네, 피존 넣고 지금 헹굼. 아유, 집사람은 지금 또 어디 나갔어요. 운동 간다고 나갔는지 뭐 어디 간다고. 지금 네 시 조금 넘었는데 지금 나가면 뭐 다섯 시, 여섯 시, 일곱 시 넘어야 와요. 일곱 시, 여덟 시 나와요. 한 서너 시간 말 댕기다 와요. 말 댕기다. 맞죠? 물이 이렇게 나오네 이제. 이렇게. 오늘은 내 빨래 또 오래 입은 것 같아갖고 좀 이거 하고 두 번 돌려야 돼요. 그 잠바하고 잠바하고 이거 잠바는 하나만 넣어도 꽉 찰 것 같아요. 작아가지고. 음. 물 들어가는 게 고장났어요. 여기 호스가 있는데 연결하면 안 들어가요, 물이. 여기 뒤로 연결했었는데 동작이 안 돼요. 연결해 놓으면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, 이 손을 쓰려고, 어, 손을 안 쓰면 자꾸 마비가 오기 때문에, 몸을 안 쓰면 마비가 오기 때문에 이렇게 쓰려고. 아휴, 그냥 멍 때리고 있어봐야 뭐, 뭐 합니까? 이런, 이런 거라도 하면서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면 즐겨야죠. 뭐 어떻게 할 수 없죠. 에이, 다 된 것 같네요. 요 헹굼은 짧게 십 분만 돌리겠습니다. 하는 거 이게 아닌데, 가만 있어봐. 코스 십 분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헹굼을 해가지고 십 분 동안 헹궈가지고 이제 널면 돌아가면 한 번 더 돌려주고 한 번 더 짜주고 그런 식으로. 아, 이렇게만 돼도 얼마나 좋아요. 옛날에 뭐 이렇게 반자동으로 써도 좀 불편하지만 운동 삼아서 하는 거예요.